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손님 이야기 할 겁니다. 어느 날 손님이 점사를 보러 왔어요. 나이대는 30대 후반 정도 됐습니다. 점사를 딱 보러 왔는데, 우리가 이제 무속인들이 점사를 볼 적에 앉아서 우리가 생일을 넣잖아요. 그죠? 이름도 넣고 뭐 어디 사는 주거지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넣기 전에 앉자마자 점사가 조상이 먼저 저서 먼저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점사를 딱 보러 왔는데 그 손님이 앉자마자 왜 생일을 넣잖아. 넣기도 전에 아버지 언제 돌아가시노? 먼저 물어보는 거야. 네 아버지 일찍 돌아가셨지. 왜냐면은 아버지가 옆에 딱 앉아 계시는 거야. 아버지가 살려고 요가에 와가 있네. 그러니까 알지? 눈물이 막 졸졸졸. 그 손님 눈에서 막 눈물이 끝도 없이 나오는 거야. 맞습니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다 이야기를 하는 거야. 보살님은 아버지가 옆에 와가 계신다. 일찍 오셨다. 아버지가 살려고. 아버지 일찍 돌아가셔서 한대고 온데서 내 딸 살려고 왔다. 분명히 형제 중에서 본인이 아들 역할을 할 것이다, 이 집에. 그러니까 형제가 자기 본인하고 남동생하고 동생들이 두 명이 더 있는 거야. 근데 자기가 장녀야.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손님이 시집을 갔어. 시집을 간 상태인데 자기는 가정이 있잖아. 가정이 있는데도 말 그대로 지금 친정에서 가장 역할을 하는 거야. 그 손님의 사연이 어떠냐면은 잘 사는 집에 비교적 부잣집이 시집을 갔어요. 다행히도 아버지 일찍 돌아가시고 그래도 자기가 없는 가정이잖아. 가정에 이제 부잣집 시집을 갔는데 이 손님의 걱정이 뭐냐면은 직장을 놓지를 못하는 거야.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무리 내가 부잣집이 시집을 가도 시집은 먹고 살만해 해도 신랑한테 이 친정엄마를 미기 살릴 만한 케어를 해줄 만한 그 생활비까지 받아다 갖다 줄 수는 없잖아. 자기가 애도 있어. 자기 자식도 있는데도 직장을 안 다녀도 될 형편이야, 형편은. 근데도 자기는 직장을 다녀야 되는 거야. 왜? 친정 살림 때문에. 내가 벌어야 친정엄마한테 내가 생활비라도 보태줄 수가 있는 거야. 친정엄마가 능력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는 자기는 쉬고 싶어도 쉬지도 못하고 무슨 일이 있으면은 뭐 일단은 내가 장녀지만은 일단 어떻게 보면 출가 외인이잖아. 근데도 그 걱정이 끊을 날이 없는 거라. 왜? 그 부담감 때문에 자기는 직장을 쉬고 싶어도 쉬지도 못하고 자기가 그러더라고. 자기 애를 위해서도 직장을 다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왜냐면 내가 엄마한테 안 보태주면은 엄마가 힘드시니까. 또 동생도 직장을 가지고 있지만은 뭐 동생도 그렇게 썩 그렇게 엄마를 보태줄 만한 그 정도의 능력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는 그 손님의 고민은 뭐냐면은 친정인 거야, 친정. 그러니까는 이제 자기는 늘 이제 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이제 자기는 왜 사람이잖아. 그리고 또 자기의 가정에는 짐이 있는데 어쩔 때는 신랑한테 눈치가 보이거든. 그래도 신랑도 사람을 참 좋은 사람 만났어. 아닐 것 같으면 내 마누라가 직장생활을 하면 그래도 가정이 좀 소홀할 수밖에 없잖아. 그런데도 이해는 해줘. 왜냐면 내 마누라의 그런 뭐 연애결혼을 했기 때문에 형편을 알고 하기 때문에 아 이거 우리 마누라 직장을 다녀가지고 친정에 보태주는 걸 알고 있는 거야. 하지만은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그게 언제까지 해야 될 줄 모르잖아. 자기 엄마가 그렇다고 해서 나이가 아주 많은 것도 아니야. 아닌데도 자기 엄마가 뭐 어떤 뚜렷한 직장이 없고 뭐 그러니까 너무 힘이 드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그랬지. 친정아버지가 살려고 옆에 앉아있다 했잖아. 내 딸이 너무 불쌍해서. 왜냐면 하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거든 이 세상에. 그러니까 지는 이 아버지가 와 있다는 걸 옛날에 다른 점집에서도 갔는데 그 이야기를 하더래. 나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그 손님이 어느 정도 부잣집에 그래도 먹고 살만한 집 시집을 갔잖아. 그것도 뭐 내 생각에는 그래도 뭐 연애 결혼했든 어떻게 됐든 그것도 아버지가 인연을 붙여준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 왜냐면은 자기 집은 너무 보잘것없지만은 그래도 그런 좋은 신랑을 만났으니까 직장을 다녀도 내 마누라가 내 가정에 이렇게 헌신을 안 해도 이해를 해주는 그런 신랑을 만난다는 그 자체도 어떤 신랑은 따지는 사람 되게 따지잖아요. 그게. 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 내가 했지. 아버지가 살려고 왔다. 아버지를 한번 찾아야 되겠다. 아버지가 살려고 바로 옆에 앉아있으니까 조상이 살려고 내 옆에 와 있는 것과 내가 조상을 찾으러 가는 것은 분명히 제가 이제까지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성물이 좀 틀려요. 살려고 옆에 앉아있는 게 더 빨라요. 벌써 이미 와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늘 왔다 갔다 내 자식이 걱정이 되고 왜 내 딸한테 내 짐을 딸한테 줬잖아, 아버지가. 얼마나 아버지가 한대고 원대겠어. 그래서 아버지가 손님의 짐을 덜어주기 위해서 아버지가 오셨다. 그래서 아버님을 한번 풀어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산신제를 하게 됐어요. 왜냐면 큰 돈이 없기 때문에 뭐 아버지가 어디 매여가지고 못 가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아버지가 올 적에는 이유가 있거든. 그분은 무당이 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살려고 요거 바로 옆에 앉아 있었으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아버지 생김새를 내가 이야기를 했지. 내가 아버지가 좀 호리호리하지 않나. 아버지 키가 좀 컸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 생김새가 내가 말하는 생김새가 똑같은 거야. 맞으면 우리 아버지 그렇다고 막 울었다 했잖아. 네. 그건 조상이 진짜 실려서 우는 거는요. 누가 때린다 그렇게 눈물 안 납니다. 그건 자동이다, 자동. 수도꼭지에 딱 틀면 있지. 졸졸졸졸 이렇게 나는 거다. 그렇게.
그러면서 막 가슴이 막 찢어지는 거 있잖아. 같이 막 나도 울고 그 손님도 울고 그래가지고 산신제를 이제 하러 가게 됐어. 그래서 산신제를 지내니까 아버지 그러더라고. 내가 살려줄꼬마. 걱정하지 마라. 내가 니 도와줄꼬마. 내가 꿈에도 니한테 왔다 갔고. 민간인은 몰라. 아버지가 보여도 뭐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잖아. 아버지 살려고 왔는지 도와주려고 왔는지 그걸 아나. 그거를. 그 생각을 못하고 사는 거지 사람이. 어쩔 때는 막 자기 아버지 생각이 날 때는 그때 아버지가 왔다 가는 거거든 자기한테. 막 자기 힘들고 할 적에 니 혼자 돌아서서 니 혼자 많이 울었지. 신랑한테 이야기 못하고 니 혼자 속상해서 많이 울었지. 산신제 하니까 그런 내용들이 나왔어. 그러고 나서 그 신도님한테 이제 손님의 신도님은 변한 거지. 하루아침에 사람 원한이 다 풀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뭐 오늘 뭐 산신제를 지내고 한다 해서 그 원한이 풀리는 건 아니잖아. 그 원한이 풀리면 어떻게 돼야 풀리냐면 이 딸이 편안해져야 아버지의 원한이 풀리는 거야. 아버지가 딸이 너무 힘이 드니까 아버지 딸을 살려고 왔잖아. 그래서 기도를 해라. 기도를 하다 보면 분명히 알아볼 일이 있을 것이다 그랬거든. 그러고 나서 그 또 그 손님이 말을 잘 듣더라고. 또 직장생활 해도 자기 쉬는 날에 잠깐 와서 기도하고 하고 그렇게 꾸준하게 기도를 했어요. 제가 말하는 기도는 벌써 코로나 이전입니다. 그 손님 벌써 저하고 몇 년 됐어요. 한 5, 6년 된 손님이야. 그러니까 또 오해하지 마시고 해요. 그거는 절대로. 근데 그 손님이 그 산지를 지내고 나서 엄마가 취직이 됐어.
아,
그래도 애법 괜찮은데 4대 보험도 되고 그 다음에 자기 말대로 추운데 더운데 왜 너무 추운 데서 일 안 하고 왜 난방시설이 돼 있는 곳에서 그것도 왜 월급이 따박따박 나오는 데서 안정적인 직장에 비교적 취직이 될지 몰랐대.
음,
취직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나한테 카톡이 온 거야. 나한테 뭐 보내주면 커피 쿠폰 보내주고 나한테 고마우면 스타벅스 알지?
아, 네, 네,
그 마음이잖아. 너무 고맙다면서 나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다면서 커피 쿠폰을 보내주더라고. 나도 감사하게 받았지. 큰 거 아니니까. 그러고 나서 또 이제 해결이 되려니까 뭐가 해결되냐면 자기 엄마가 조그만 집이 있었어요. 그 집이 세를 놔도 안 나가는 집이야. 새도 안 나가고 팔리지도 않고 그 집이 팔려버렸대.
아,
그래가지고 엄마가 좀 빚이 좀 있었던 모양이야. 그 빚도 해결 다 했어요.
어,
그래서 지금은 편안하게 그래도 자기가 이 엄마라는 짐을 벗어버리게 된 거야. 그러니까는 더더욱 믿잖아 자기가 기도라는 것을.
네.
아, 아버지가 정말 살려주셨구나. 아버지가 도와주셨구나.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 열심히 기도해라. 이제 기도를 자꾸 하다 보면 친정 동생들 있잖아. 왜냐면 동생들이 또 잘 돼야 되거든. 동생이 또 걱정이 생기면 또 본인의 근심이라, 그 손님의 근심이라 해결이 될 것이니까. 자, 아버지가 왔다는 거는 우리 민간인은 그렇거든. 바로 뭐가 와야 살려줬구나 도와줬구나 알지.
그렇잖아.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그 아버지의 선물을 아버지가 살았을 때 그 못해준 그 부모의 심정은 죽어서 똑같아. 나도 엄마가 돌아가셨잖아.
네.
그거는 정말 진짜 죽은 조상 있습니다. 정말로. 정말 있어요. 그 손님을 봐도 있는 거잖아. 진짜 지금 당장 전화 내 통화시켜달라면 통화시켜줄 수 있다. 진짜다. <laughs> 얼마 전에도 내한테 스타벅스 <laughs> 앱 깔으라 카대. 명절이라고 너무 고맙다고. 왜냐면 자기의 근심을 덜어버렸잖아. 엄마라는 짐을 덜게 됐고, 또 자기가 또 엄마의 그런 안 팔리던 그 집이 팔리고 엄마의 빚을 정리를 할 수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하나하나 해결 다 지금 해결이 된 상태니까 얼마나 편하겠어. 그래서 아버지의 선물이지 그거는. 그런 사연을 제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부모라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물론 저는 도연보살은 무속인이잖아. 그래서 더더욱 잘 알지. 뭐 추석 때 와가지고 세탁기 돌려놓고 간다든지, 무슨 문제가 딱 있으면 뭐 할아버지가 가르쳐주지만, 이제 우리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우리 엄마가 먼저 와. 왜 자식이 더 피가 가깝거든. <laughs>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가르치고 요즘 우리 엄마가 가르쳐줘. 요거 요렇게 된다. 저건 저렇게 된다. 딱 아는 거지. 아하, 요거 해결되겠다. 좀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다. 아, 부정 들어왔구나. 아, 부정이 쳐나갔구나. 아는 거야. 그래서 부모는 어쩔 수 없나 봐. 부모의 끈이란 것은, 부모의 사랑이란 것은. 그래서 우리 삼혼이라 그러잖아. 죽고 나면은 혼이 세 개예요. 혼이 세 개. 하나는 하늘로 가는 거. 또 하나는 다시 환생하는 혼. 하나는 부모와 자식이 연결되는 혼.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선생님들이. 그래서 나는 직접적으로 우리 엄마가 뭐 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봤기 때문에 일출증 끊고 도장 찍고 오는 거 봤잖아. 그 이후에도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 엄마가 나한테 꿈에 선물을 주잖아요. 그래서 나는 당연히 믿지만 또 그 손님 보면서 이제 나는 그런 사례를 많이 보지만 또 한 번 더 진짜 부모의 마음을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